네, 반갑습니다. 마시톡 현우입니다. 여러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제가 오늘 방송을 이렇게 띄운 이유는 우리 그 마시톡 찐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모이자 라고 하셔가지고 1차 때 모임도 좀 많이들 오셨는데 2차 모임을 한번 가지려고 합니다. 2차 모임은 제가 좀 부끄럽긴 합니다만 제가 조그만 파티룸을 하나 오픈했어요. 그 사당 쪽인데 거기서 좀 모셔서 토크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뭐 토크쇼라고 해서 막 장황한 그런 건 아니고 질의응답, 그리고 또 상담을 어떻게 하는지, 또 프랜차이즈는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저희 마시톡 구독자 모임에서 질의응답하고 이렇게 제가 답변 드리는 형식으로 토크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또 전문가들이 또 저 외에도 많습니다. 그래서 오시면은 좀 많은 정보를 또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 하느냐? 5월 18일 저녁 7시부터 저희가 진행하려고 합니다. 좀 일정이 타이트하죠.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일정이. 네. 그래서 오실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한데, 일단 이번에는 모일 때 저희가 회비를 좀 받을까 합니다. 10,000원입니다. 회비를 받는 이유는 이제 케이터링도 하고 좀 다과를 준비를 해서, 술은 안 먹을 겁니다. 네. 다과를 준비해서 이제 같이 나눠 드시면서 이제 이야기 나누는 그런 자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나 뭐 연락처 이런 것들은 제가 이 방송 뒷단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가 협소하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5월 18일 날 7시부터 진행되는 토크쇼, 마시톡 토크쇼에 여러분들 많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뭐 30명 이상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. 얼마든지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. 그럼 부담 없이 연락드리는 걸로 알고 있고, 제가 연락처 따로 뒷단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5월 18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자!
마시톡 웃자 웃자. 구독, 좋아요. 마시톡TV.